메리츠는 간병인 지원도 판매하고 간병인 사용도 판매하고 그렇습니다. 근데 간병인 지원을요, 고지는 중대질환 삼 년만 해요. 그리고 입원 수술 사 년만 해요. 그러나 보험료는 삼텐으로 보험료를 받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한 부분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메리츠 이 간병인 지원은요, 영업 자료가 굉장히 우수해요. 그래서 자, 왜 간병인 지원을 할까? 요양병원에서 간병인을 장기간 사용한다면 메리츠 화재의 이 보장을 이길 만한 상품은 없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면책 감액 없는 바로 보장 간병인, 요양병원도 즉시 보장. 그 다음에 내가 만약에 마음에 안 드는 간병인이 오면은 교체해주세요. 회사에게 요청하면 여러분들 그렇게 크게 걱정 안 하시고 간병인을 계속 지원을 사람으로 받을 수가 있고, 이거는 연령별 설계인데 삼십 세 남성부터 삼십 세 여성 삼사삼 플랜으로요. 고지는 삼사삼이지만 보험료는 삼텐오로 들어갑니다. 연령별로 설계를 다 했기 때문에 담당 설계사님 통해서 안내받아보시고 이 설계는요, 정닥터 닷컴에서 보실 수가 있다. 이렇게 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키워드가 열세 개가 소개가 될 텐데 제가 일단 여러분들에게 메리츠에서 판매하는 상품 중에 인기가 있거나 또 타사랑 비교했을 때 좀 특징이 있거나 좋은 특약들만 좀 선별했고요. 자, 이거 메리츠 간병인은 최저보험료가 얼마입니까? 만만 플랜이라 그래서 만 원부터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연령별 설계 팔십 세까지도 이렇게 설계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보여드렸고요. 고지는 삼사삼, 보험료는 삼텐오, 십오 세부터 구십 세까지 최저보험료는 만 원, 면책감액 없고요. 납기나 보장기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이 메리츠 간병인 지원의 상품은요, 초간편이 있어요. 그래서 어찌 보면 이거는 조금 타사에는 이런 고지 의무가 메리츠만큼 정말 다양하지 않는 간병인도 많아요. 그래서 자, 손해보험의 좋은 점은요, 납입 면제가 생명보험보다는 우수하다. 그리고 알릴 의무 자체가 생명보험보다는 다양하게 알릴 의무가 폭넓게 있어서 피보험자의 건강 조건에 따라 여러분들이 좀 선택하실 수 있다라는 거고요. 자, 메리츠의 간병인 지원은 간병인을 보내주세요라고 했을 때 추가 비용이 안 들어간다라는 장점이 있는 거죠. 사람을 보내주니까요. 자, 지금 보면은 이 설계는요, 삼공오 초간편이에요. 그냥 고지 의무 자체가 오 년 안에 육 대 질병만 없으면 되는 겁니다. 자, 여기 보면 상해 간병인하고 질병 간병인하고 이거 사람 보내주는 거예요. 특별히 연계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질병 간병인만 해야겠다 라고 하면 요 특약만 단독으로 준비할 수도 있는 점 말씀을 드리겠고요. 메리츠 간병인 지원은 영업 자료가 상당히 잘 돼 있습니다. 근데 이 자료는요, 정닥터 닷컴에 올라갑니다. 그래서 실버 회원이나 골드 회원이나 저희 입사자나 또는 고객님들은 보실 수가 있는 것이고, 자, 여기 보면 뭐 간병인을 했는데 자, 간병인을 하니까 구, 간병인 구하기가 힘들잖아요. 사람을 보내준다. 전화 한 통이면 보내준다. 자기 부담금은 영 원이다. 그 다음에 자, 뭐 장기 단기 상관없고 교체가 간병인이 가능한 점 메리츠만의 장점이고요. 다른 데는 이제 뭐 추가 비용을 달라든가 뭐 환자 상태에 따라 뭐 간병인을 되게 구하기가 힘들 수가 있지만 자, 이런 이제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부모님을 부모님이 <laughs> 나이가 드신 자녀가 부모님을 간병해야 되는 그런 상황들에 대한 설명인데, 자, 이런 식으로 타사와 좀 다른 어떤 차이점이 있습니다. 간병인 사용하기가 좋다. 그 다음에 자, 추가 비용의 걱정이 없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인건비가 올라가겠지만 물가 상승에 대한 대비가 된다. 간병인 지원에 대한 장점입니다. 요양병원도 길게 삼백육십오 일 간병인 지원이 가능하다. 최저보험료는 만 원부터 십오 세부터 구십 세까지 할 수 있다. 그런 겁니다. 자, 키워드를 열세 개로 나눴는데요. 자, 그러면 제가 아까 여러분 체증형 뭘 보여드렸죠? 두 번째 키워드에서, 바로 두 번째 키워드에서는 암에 대한 주요 치료비나 이대 질환에 대한 주요 치료비나 상급종합 주요 치료비를 체증형을 제가 보여드렸어요. 자, 메리츠는 체증형이 간병인 사용도 있습니다. 그러면 간병인 사용 체증형은 어떤 분들에게 좀 적절하냐? 체증되는 어떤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연령이 어릴수록 체증형이 좀 더 필요하다고 보여지는 거죠. 그 체증형을 준비를 해주시면, 일찍 해주시면 굉장히 나중에 도움이 되실 건데요. 체증이 돼서 삼십만 원이 되는 겁니다. 자, 오십 세 남자가 이걸 만약에 여러분 체증형을 지금 준비를 해놓으시면 한 칠십 세쯤이 되면 간병인을 만약에 사용, 이거는 어차피 갱신형이 아니니까 간병인을 사용하시면 첫날에 삼십만 원씩 정액으로 나가는 거겠죠. 그래서 보험료가 삼만 원인데 왜 남자라고 이렇게 좀 설명을 해드리냐면은 메리츠가 남자가 가격 경쟁력이 있습니다. 타사보다. 그래서 남자 간병인은 메리츠를 어떻게 보면 기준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꼭 요 설계를 참조해서 설계를 좀 해보시는 게 좋겠고, 피보험자의 건강 조건에 따라 알릴 의무가 달라지는 부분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래서 회사마다 다양한 상품을 많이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자, 메리츠 지금 오십 대 남자 삼만 천 원짜리 간병인만 딱 들어가는 연계 없는 설계를 좀 보고 계시고요. 고지 의무 자체는 유병자로 보고 계십니다.